민티노트.
자, 대망의 6번 문제입니다. 자, 왜 대망이냐? 지금까지 풀었던 모든 모의고사 원본 중에 부등식에서 등장한 유일한 30번 문제였어요. 지금까지 중에서는. 이거보다 당연히 어려운 문제도 있고요. 뭐 사람마다 어렵다고 느끼는 부분들이 다를 텐데 이 문제가 어려워지는 이유는 너무 많은 케이스를 나누다 보면 풀이가 길어지니까 어려운 거예요. 사실 우리가 이 문제에서 짚고 넘어갈 건 딱 하나입니다. 가조건 나조건에 충실만 하면 돼요. 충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위에 나와 있는 2차 부등식 보이시죠? 저 식을 x값 기준으로 경계로 근으로 바로 적어버리면 근은 2분의 a제곱 마이너스 2a 그리고 하나는 2분의 3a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풀었겠죠. 얘는요, 해의 범위가 사이값으로 등장해요. 물론 알파와 베타라고 적을게요, 제가. 왜냐면 나조건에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 둘 중에 하나가 알파, 베타입니다. 그래놓고 이 사이라고 적어버린 다음에 색칠해주고 이렇게 케이스를 분류했겠죠. 얘가 알파다. 아니, 얘가 알파다. 그래서 얘가 클 때 얘가 클 때를 나눠서 풀면은 풀이가 두 배 길어집니다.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일단 이 두 간격의 차이는 자연수입니다. 자연수. 왜냐면 이제 가조건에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가조건에서 얘를 자연수라고 했고요. 나조건에서는요, 이 범위 안에 있는 정수 x의 개수가 3개예요 라고 돼 있습니다. 근데 저 3개라는 걸 이제 기준으로 나눌 때 우리가 이 근 있죠. 두 근 알파 베타가 뭐냐를 케이스 분류를 알파와 베타가 정수냐 정수가 아니냐라는 그 기준을 갖고 문제를 풀면요, 거의 한 뭐 1분 컷도 가능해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양끝 구간 알파랑 베타, 한마디로 두 숫자가 정수면요, 알파랑 베타라는 값 또한 범위 안에 포함된 숫자이기 때문에 둘을 포함해서 3개가 나오려면 하나, 둘, 셋 이어야 되니까 이 두 숫자가 몇만큼 차이 나야 될까요? 이만큼 차이 나야 돼요. 단순 예시로는 1과 3 사이라고 해볼게요. 1, 2, 3 딱 3개 맞잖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정수면요, 무조건 이 양끝 구간의 차이는 이만큼 차이 나요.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얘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에다가 두 숫자를 빼고 하나를 더해준 개수가 정수 x의 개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반화하면 이렇다는 겁니다. 그럼 요 일반화를 안 하고 바로 식으로 적어버리면요, 두 수를 뺄 거예요. 그러면은 a제곱 마이너스 5a가 나오거든요. 아까 내가 말했죠. 누가 더 큰지 원래는 구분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둘을 뺐을 때 정확하게 몇 나온다는 건 알아요? 2 나온다는 건 알아요. 근데 누가 더 큰진 몰라요. 근데 그거를 동시에 적을 수 있는 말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뿔마 2죠. 아, 만약에 쟤가 크면 여기서 이거 뺐으니까 음수일 거고 얘가 크면 여기서 이거 뺐으니까 양수겠죠. 그걸 동시에 적은 겁니다, 그냥. 그럼 얘를 풀었을 때 a제곱 마이너스 5a 그리고 이제 뿔마 4가 넘어오는 거니까 똑같이 뿔마 4 는 0 처리하면요, 정수가 나오기 위해선 a는 1 또는 4라는 식 안에서만 찾아볼 수 있겠죠. 왜요? 아니 1과 4가 아니고선요, 예를 들어서 a제곱 마이너스 5a 마이너스 4를 풀면 이거는 근의 공식을 써서 풀면은 a 값이 막 루트가 등장한 식이 나와요. 걔를 아무리 저기다 집어넣는다 한들 정수가 나올 것 같진 않아요. 그렇잖아. 그러면은 1과 4라는 a 값만 갖고 집어넣어 보는 겁니다. 저기다 1을 집어넣으면은 2분의 3 나오니까 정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1이 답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구나. 그럼 답은 4뿐이겠네. 좋았어. 첫 번째 케이스 찾았어. 그 다음 두 번째, 알파 베타가 정수가 아니면요, 어떤 일이 발생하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두 근을 뺐는데 자연수야. 근데 정수가 아니야. 그 말은 소수 부분이 같다예요. 아, 소수 부분이 같다.
빼면 정수다. 다시 말해서 2분의 1 쳐볼게요. <laughs> 그러면은 이 안에 1 들어가고 2 들어가고 3 들어가야 되니까 3보다 큰데 숫자가 차이 나려면 2분의 몇이에요? 7입니다. 그럼 소수분이 똑같고 둘을 뺐을 때 몇 나와요? 3 나와요. 그게 뭔 말이에요? 3개가 들어가려면 두 숫자를 뺀 숫자가 곧 개수다 이런 뜻이에요. 일반화하면. 다시 말해서 정수가 아닐 때는 아까 위에 거랑 차이점이 뭐냐? 둘을 뺐을 때 똑같이 둘을 뺄 거예요. 두 근을 뺐더니 나오는 숫자가 뿔마 3이다 라고만 쓰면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세요? 그 간격이 정수가 3개 나오려면. 그래서 최종적으로 얘를 계산하면요. a제곱 마이너스 5a 뿔마 6이다 라고 쓰고 는 0 쓰면 되는데 여기서 나오는 a 값이 플러스 6일 때가 있고요. 마이너스 6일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 얘 a 값 구하면요. 위에 거는 a가 2와 3이고요. 밑에 거는 a가 6과 마1입니다. 자, 2, 3, 6, 마1을 다 집어넣어 보는 거예요. 저기다가. 그리고 정수가 아닌 걸 찾을 거예요. 뭐는 정수예요. 오히려 정수인 걸 찾으면 2는 정수입니다. 왜냐면 2분의가 돼 있으니까 두 근에. 맞죠? 그 다음에 3을 집어넣으면 정수가 아니니까 답이 될 수 있어요. 그 다음 6 집어넣으면 또 약분되니까 정수가 돼버려요. 그래서 얘도 답이 될 수 없어요. 그럼 최종적으로 답은 마일 3, 4가 우리가 원하는 a 값이었고 그걸 다 더하라 했으니 답은 몇이에요? 6이다 라고 쓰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십니까? 자, 난이도가 어렵진 않아요. 이 정도로 보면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과한 케이스 분류를 통해서 본인이 정작 구해야 되는 거에 포커스를 안 맞추고 이 문제를 마치 그냥 뭐 해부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지 마시고 시험 안에서 등장했을 때는 잡아놔야 될 포인트에만 집중해서 문제를 풀다 보면 다소 문제풀이가 좀 빨라질 수 있다는 점을 이점 삼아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문제, 마지막 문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